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티비 광민아입니다. 오늘은 핫한 부천 소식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동안 계속 핫하다 핫하다 말씀만 드렸는데 진짜 얼마나 핫한 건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박중현 공인중개사님께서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부천의 지역이 얼마나 핫한지를 객관적인 자료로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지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중현 공인중개사님, 어떤 내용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부천 아파트의 거래량 증가 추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표 위에서는 부천 아파트의 거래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것은 어, 한국감정원 자료에서 봤는데 어, 이천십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백이십 개월의 거래량을 어, 확인해 봤습니다. 그 확인하는 방법은 어, 한국감정원의 부동산 통계를 시작으로 부동산 거래 현황, 그리고 아파트 매매 거래 현황, 월별 매입자 거주지별을 클릭을 하면 이런 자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보면 왼쪽 칼럼에 매입자 거주지에 대해서 어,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합계, 관할 시군 군내, 관할 시도내, 관할 시도외 서울 등 특이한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 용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부천시 아파트 거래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어, 부천시 기준으로 해서 아파트 거래량을 봤을 때 관할 시군 군에는 부천시가 되겠고요. 그리고 어, 관할 시도내는 부천시가 경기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부천시의 아파트를 매입한 거래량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관할 시도외 서울은 서울시에 있는 사, 사는 사람들이 부천시 아파트를 매입한 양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관할 시도외 기타는 어, 서울과 경기도를 제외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부천시 아파트를 매입한 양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아, 강남구 아파트 거래량을 한번 알아보면 그때 관할시군 군에는 강남구가 되겠고요. 이때 관할시도내는 강남구가 서울시에 속하기 때문에 어, 서울시를 얘기하는 것인데, 예를 들자면 서울시에 있는 뭐 용산구나 강남구나 서초구에 있는 사람들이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를 어, 매입했을 때 그때는 관할시도 내에 자료가 나옵니다. 그리고 관할시도의 서울은 어, 서울 거래량을 보는 거기 때문에 위의 자료와 동일한 거고요. 그리고 관할시도의 기타를 뜻는 어, 서울을 제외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강남구의 아파트를 얼마나 매입을 했는지 그 거래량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관할시군 군에는 곧 실거주 목적으로 매입하는 양을 뜻하는 것이고, 관할시도 내는 실거주 혹은 투자 목적으로 매입하는 양을 뜻하는 것이며, 관할시도의 서울은 대부분 투자 목적으로 매입하는 양을 뜻하고, 그리고 관할시도의 기타는 투자 목적으로 매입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부천시 아파트 거래량 확인 예를 한번 알아보면, 부천시 거래량 아파트를 알아볼 때 먼저 부천시가 경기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지역은 경기도로 표시가 되고, 그리고 원하는 부천시에 대한 거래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관할 시군 군의 이천십 년 유월 자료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이 자료는 즉 부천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 부천에 있는 아파트를 얼마나 매입을 했는지 거래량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부천 시민이 어, 거래한 양, 그, 그것이 백구십사 개고요. 그리고 관할 시도내는 부천시가 속해 있는 경기도에 있는 뭐 예를 들자면 용인이나 뭐 포천이나 안산이나 이런 데 있는 도민들이 부천시 아파트를 매입한 양이 오십팔 개라는 것이고, 관할시도의 서울은 서울에 있는 시민들이 부천에 있는 아파트를 매입한 양이 마흔다섯 개라는 얘기고, 관할시도의 기타는 서울과 경기도를 제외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부천시에 있는 아파트를 매입한 양이 서른한 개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료를 쭉 정리를 해봤더니 부천시 아파트의 이천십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달까지 십 년 동안, 어, 아파트 거래량, 어, 변화를 한번 봤습니다. 어, 이것의 백이십 개 자료의 월평균 거래량은 칠백칠십육 건인데 이천십오 년, 십사 년 이때부터 거래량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특히 시월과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 아파트 가격이 서울의 강남, 서초 이쪽부터, 어, 오르기 시작했을 때, 아, 국가적으로 부동산 규제를 가하기 시작해서, 어, 풍선 효과로, 어, 부천 쪽까지 그리고 인천이나 이쪽까지, 어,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천 아파트 매입을 하는 사람의 거주지별 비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합계는 이 네 네 가지를 다 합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천십 년 유월 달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달까지 월 평균 거래량을 보면, 어, 관할 시군구내, 즉 부천시에서는, 어, 월평균 십 년 동안 사백팔십오 건이 거래가 됐고, 관할 시도 내에서는 구십팔 건, 그리고 관할 시도외 서울은 백이 건, 관할 시도외 기타는 구십이 건인데 합계는 칠백칠십육 건이 어, 월평균은 거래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 그래프로 보면, 어, 관할 시군구내가 육십이 퍼센트인데, 즉 이거는, 어, 전체, 어, 평균 거래량 칠백칠십육 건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부천시에 살고 있는 분들이 부천 아파트를 거래한 양이 되겠고, 어, 관할 시도 내에는 부천시가 속해 있는 경기도에 있는 도민들이, 어, 십삼 퍼센트 정도 매집을 했으며, 관할 시도외 서울은 서울 시민들이 또 역시 십삼 퍼센트, 즉 백이 건의 거래량을 발생시킨 것이고, 이번에는, 어, 부천 아파트 거래 중에서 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 목적으로 얼마나 거래를 했는지 그 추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앞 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었듯이, 어, 부천의 매입자 거주지별로 비교를 해보면, 음, 관할시군 내는 사백팔십오 건, 관할시도 내는 구십팔 건, 그리고 관할시도 외는 서울은 백이 건, 그리고 관할시도 외 기타는 구십이 건인데, 어, 여기에서 일 번과 이 번, 즉 관할시도외 서울과 관할시도외 기타가, 아, 대부분 투자 목적에 거래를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이것이 각각 백이 건과 구십이 건이 됐는데, 이것을, 아, 올해 이천이십 년 오월달 가장 최근 자료를 보면 음, 전체, 아, 합계가 구백사십팔 건 중에서 관할 시도의 서울이 백칠십일 건, 관할 시도의 기타가 백사십 건. 그래서 각각, 아, 서울 시민들이 산 거래, 투자 목적의 거래량은 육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그리고 나머지, 어, 기타 지역에서 산, 어, 거래량은 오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즉, 어, 점점 부천 아파트에 대한 투자 목적에 의한 거래량이 상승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번에는, 어, 표 일 중에서 이천십 년 유월 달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달까지 총 백이십 개월 월별 거래량을 십이 개월 단위로 총 십, 십 등분해서 각 구간별 거래량 변동 추세를 관찰해 봤습니다. 즉, 아, 첫 번째 구간은 이천십 년 유월부터 이천십일 년 오월까지 한 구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유월부터 이천십이 년 오월달까지 또 한 구간, 중간에 생략을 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개 구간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달까지 이렇게 열 개 구간으로 나눠서 열 개 구간별로 투자 목적 거래량이 어떻게 증가했는지를, 아, 알아봤습니다. 여기에서 앞 페이지에서도 얘기했듯이 관할 시도의 서울과 관할 시도의 기타가 이제 투자 목적 거래량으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투자 목적 거래량 추세를 보면 열 개 구간 중에서 이 구간, 즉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이천십오 년 오월 구간부터 꾸준하게 거래량이 증가하였고, 특히 마지막 구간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구간에서는 투자 목적 거래량이 이백팔십일 건으로, 어, 평균 백구십사 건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으로, 이런 식으로 꾸준히 부천시 아파트에 대한 투자 목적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보면, 어, 부천 아파트의 거래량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투자 목적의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을 볼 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천에서는 GTX-B 라인과 GTX-D 라인, 그리고 대장 신도시 등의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점점, 어, 투자 목적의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동안 부천의 정말 다양한 호재들을 설명드렸었는데요. 그 호재가 혹시 기억 안 나신다면 동서남북의 부천의 호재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 내용이 그냥 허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지금 꾸준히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역시나 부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으니 꾸준한 관심을 바탕으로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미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